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애기야, 이리와. 엄마한테 와. 엄마한테 와. 어색했어? 어색했어? 쉬야 했어? 엄마한테 와, 엄마한테 와. 괜찮아. 응, 어색했어. 쉬야 했는데 어색했어. 이리 와. 엄마 코뽀. 코뽀 해주세요. 코뽀. 아이 착해. 아이 착해.
네, 그래서 기능들이 이렇게 있다. 작동법만 기억하시면 돼요. 돌려서 기능 맞추고 온도 시간 세팅하고 나머지 터치로 시작.
수건이 급해가지고 마켓컬리에서 시켰는데 판매자 배송이라서 제일 늦게 왔어요. 4일 걸려서 왔어. 하루 만에 올 줄 알고 시켰는데 아무 생각이 없었어. 그만큼 정신이 없어가지고. 초록색 수건을 샀는데요. 얼마나 오래 쓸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으차. 원래 늘 액체 세제 쓰는데 요거를 동네 이웃분한테 <laughs> 선물 받았어요. 그래서 아까워가지고 열심히 쓰고 있습니다. 가루 세제. 좀 어색한데. 아휴, 더 빨 거 없지? 아씨, 아래층 수건을 좀 빨아야겠어. 여기에다 이렇게. 어디? 어디? <laughs> 재밌어? 이사 오고 나서 카메라 처음 켜는 것 같은데요, 지금. 여유가 없었어요. 뭐 시간적 여유가 없다기보단 <laughs> 체력적 여유가 진짜 하나도 없었고 아직도 다 정리가 되지 않았고요. 월요일에 이사를 했고 지금 금요일입니다. 어제자로 그래도 식기세척기도 설치가 되고 정수기도 설치가 돼서 지금 정수기 소음이 좀 들리는데 이전 집은 총 4층이었거든요. 4층이었는데 보통 1, 2, 3층만 이렇게 썼다. 근데 이제 그 집에 살면서 한 가지 아쉬웠던 거는 <laughs> 3층은 너무 힘들다. 2층이었으면 좋겠다. 2층짜리로 좀 약간 미적으로도 예쁘면서 평수도 만족스러운 괜찮은 집을 좀 뭐 입지나 이런 것도 다 따졌을 때 찾지 못했고 이 집을 찾게 됐는데 이 집은 <laughs> 3층입니다. 그래서 제가 나름대로 이제 계획을 세웠어요. 가능한 1층을 이용하지 않는 걸로 드레스룸이랑 세탁실이랑 욕실까지 다 3층으로 올려버렸어요. 1층은 게스트룸이랑 약간 서브 욕실, 제가 내려갈 일이 최대한 없게끔. 그래서 지금은 당연히 이제 정리 중이라서 1, 2, 3층을 하루에도 골몇 번씩 이제 왔다 갔다 하느라고 지금 무릎이 다 시린데 하루에도 몇 번씩 반드시 1층을 내려가야 할 일은 없게끔 제가 이렇게 해놨습니다. 자리가 좀 잡히고 나면 2, 3층 위주로 이제 많이 다니고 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자연스럽게 1층이 가장 엉망이거든요. 제가 이번에 욕심을 조금 부려서 수납 공간을 빌트인으로 거의 만들지를 않았어요. 이게 무슨 욕심이냐면 제가 인테리어를 한번 해봤기도 하고 빌트인을 뭘 이제 방마다 많이 만드는 게 그닥 예쁘지 않더라고요. 어떤 식으로 들어가든 좀 뻔해지기도 하고 최대한 아파트 느낌을 안 내고 싶은데 물론 여기가 아파트는 아니지만 빌트인을 거의 안 했어요. 이 주방 빼고 <laughs> 주방은 반드시 빌트인이 필요하니까 주방은 조금 신경을 썼고 나머지는 안 그랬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쪽에서 예산을 많이 줄였죠. 방마다 막 벽장 막 이런 거를 막 목공으로 짜고 이러지 않았기 때문에 비어 있어요. 방, 방, 방 이런 식으로. 훨씬 더 생각할 게 많죠. <laughs> 까딱했다가는 오히려 예산을 더 초과할 수도 있는. 근데 이거를 또 너무 한 번에 딱 해서 딱 하려고 하면 안 돼요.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되더라고요. 이제 뭐 내가 천재면은 그렇게 할 수 있겠지만 천재가 아니에요. 그래서 천천히 좀 살면서 생각해보자 하면서 좀 두고 하루에도 몇 번씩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케아를 이따가 점심때쯤에 갈 거고요. 오늘 하나라도 좀 답을 찾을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너무 피곤하고 지금 발바닥부터 허벅지까지 다 부었어요. 다리가 땡땡 부어서 완전 코끼리 다리가 됐거든요, 지금. 힘듭니다. 힘들어요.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싹 측면으로 볼 수 있게 이제 주방에서도 이렇게 보이거든요. 괜찮은 것 같아요. 훨씬 마음에 들어요. 아이 이뻐라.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모네도 좀 데리고 와서 같이 구워. 너 혼자 굽지 말고. 응?
마네. 뭐하냐? 닫고 와. 이거 열었으면 닫아.
야, 엄마가 다 개놨는데. 아, 이거 큰일 났네, 이거. 뭐 좀 붙여놔야 되나, 이거. 도움이라고는 하나도 안 돼. 이케아 서랍장까지 오늘 들어와서 빈 공간 없이 지금 꽉 찼습니다. <laughs> 여기 다 터지고 지금 손이 너무 심하게 터가지고 여기 피부는 이제 제가 관리를 하면 되는데 손 끝에 이런 데도 거의 돌덩이가 돼가지고 지금 도저히 제가 컨트롤 할 수 없어서 집 앞에 있는 네일샵, 그냥 동네 네일샵에 20분 만에 케어 15,000원에 뚝딱 받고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손이 아주 말끔해요. 그냥 진짜 이실직고 하자면 오늘까지도 너무 힘들어가지고 제가 뭘 먹으면 뭐 먹는지 다 찍어 남겨라, <laughs> 다 유튜브로 공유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저도 그러고 싶거든요. 근데 오늘까지도 진짜 너무 뭘 만들어 먹을 힘은 있는데 그걸 다 촬영해서 남길 힘은 없는 거예요. 지금 드레스룸 서랍까지도 들어와서 드레스룸이 진짜 90%까지는 완성이 돼서 오늘 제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최대한 정리를 하고 내일 아침 9시에 바로 커튼 상담 하러 그 업체분들이 오세요. 아직까지도 커튼 없이 아침에 진짜 눈부셔서 깬다니까요. 저 진짜 5시에 일어나요. 커튼이 없어가지고. 커튼까지 이렇게 어떻게 해결하면 끝이 아니고 <laughs> 4월 내로는 진짜 집을 완성시키는 게 목표입니다. 아직 저희 엄마 아빠도 못 왔어요. 엄마 아빠 이번 주 주말에 오시기로 했고 하우스 투어 많이 기다리시는 것 같은데 저 하우스 투어 절대 빨리 <laughs> 안 갖고 오는 거 아시죠? 너무 기다리지 마시고 약간 까먹고 계세요. 까먹고 계실 때쯤 찾아올게요. 아, 저 책장도 저거 정리해야 되는데 아래층이랑 책장이랑. <laughs> 지금 저 절인 두부조림을 하고 있습니다. 양념장을 만들고 있어요. 파를 다졌고요. 여기다가 이제 수분을 뺀 두부를 넣어서 1시간 동안 절일 거예요. 그래서 통을 이걸로 했습니다. 두부가 자꾸 갈라져. 두부가 엄청 잘 부서지는 두부예요. 왜 이렇게 잘 부서지지?
이렇게 평범해 보이는데 설탕이나 매실청 대신에 메이플 시럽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확실히 조금 더 이국적이고 독특한 느낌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바로 도전해봤습니다. 재료가 마침 집에 다 있길래.
근데 이런 톤보다는요, 약간 이렇게 살짝 노란기가 있는 이런 톤이나 이런 톤이 잘 어울리긴 하는 것 같아요.
네. 네네.
이런 톤. 이거 예쁜 것 같아요.
아, 그게 진짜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확 마음 가는 게 저는 좋은 것 같아요.
네. 모네야, 모네야, 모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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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넴. 이 이름 몰라? 아직도 이름을 모르면 어떡해. 응? 모네야? 고사리가 너무 예쁘죠? 이거 제가 열심히 키워서 100만 원짜리 대형 고사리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신은 없어요. 바지 기장 수선을 조금 해야 돼가지고 이게 지금 골덴이라서 계절감은 많이 지나긴 했지만 아침 저녁으로는 아직 쌀쌀해가지고 제가 추위를 진짜 많이 타거든요. 그래서 진짜 미루고 미뤘던 <laughs> 이거 지금 얼마나 한 두 달? 두 달 동안 미뤘던 밑단 수선을 하러 갑니다. 그동안 이걸 접어 입었거든요. 나쁘진 않았는데 좋아하는 느낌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실핀으로 표시를 해놨습니다. 이 바지는 제가 이번 겨울에 진짜 잘 입었던 마시모두띠 바지고요. 똑같은 거 베이지색도 있어요. 얘도 똑같이 기장 줄일 겁니다. 요거랑 똑같이 해달라고 하려고요. 그리고 이게 제가 미국에 있을 때 산 나이키 추리닝 바지거든요. 이렇게 나이키. 이것도 한 이 정도는 잘라야 될 건데 이거는 제가 지금 너무 귀찮아서 가서 입어보려고요. 사료를 바꿔봤습니다. 이게 아마 뭔지 처방식일 거예요. 이게 하이퍼알러지거든요. 알러지 사료. 힐스 ZD 너무 잘 먹고 진짜 좋은데 모네가 한쪽 귀에 귀지가 갑자기 폭발해가지고 한동안 진짜 귀지 문제 없었는데 그래서 한번 다른 하이퍼알러지 사료로 바꿔봤습니다. 알갱이도 되게 저기요? 아저씨. 알갱이도 되게 작아요. 개더만큼 작은 것 같은데? 안 먹어? 이번에 너는 안 먹어? <gasps> 너무 잘 됐다. 아, 먹네. 에라이. 먹는구만. 넌 알러지 사료 필요 없잖아. 모네야, 새로 바뀐 밥이에요. 한번 먹나 볼게요. 드셔보세요. 다행히 다 먹는다.
충전 도크를 찾을 수 없습니다. 본체를 충전 도크에 더 가까이 가져온 뒤 다시 시도하세요.
자, 내가 들어다가 옮겨줄게.
줄게. 이야, 반짝반짝하네. 이야. 뭐였지? 이거였나?
충전 도크로 돌아갑니다. 물걸레 세척을 시작합니다.
저번에 초록색 수건을 잔뜩 샀잖아요. 원래 저는 그 수건을 사고 싶지 않았거든요. 별로 안 예쁜 것 같아서. 이게 저희 집이랑 안 어울려요, 너무. 그래서 다시는 너의 안목을 믿지 않겠다 <laughs> 선언하고 그냥 화이트로 다시 샀습니다. 원래 남색이나 그레이 컬러로 하고 싶었는데 딱 제가 생각하는 컬러의 타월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화이트로. 초록색 수건들은 절반은 게스트룸에 갖다 놓고 절반은 스페어로 수납을 해두려고요. 아직 집에 커튼이 없어가지고 여기도 다 노출돼 있고 주방도 다 보이고 하는데, 이리 와. 엄마 장 좀 봐올게. 장을 볼 겁니다. 저번 주에 남편이가 시장에서 땅두릅을 사와가지고 튀겨줬거든요. 근데 그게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근데 이만큼을 사와가지고 절반을 튀기고 절반이 남아있는 걸 제가 싹 다 데쳐서 먹었어요. 근데 너무 생각이 나는 거예요. 진짜 이렇게 맛있을 수가. 그래서 귀찮아가지고 원래 그냥 컬리에서 시키려고 보니까 시장 가격에 비해서 진짜 너무 비싸더라고요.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근데 어제 엄마랑 갔을 때 땅두릅을 못 봤거든요. 근데 그 가게에서 산 게 맞대요. 그래서 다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다녀올게요. 하하, Yes, 찾았다. 그냥 같이 들어주셔도.
네.
아, 밥 먹을 때 눈 엄청 침침했는데. 후.